올가을 최고 대세 의상 체크 룩을 해주셨어요. 정말 예쁘죠? 연기의 패턴을 알 수 없을 정도로 팔색조의 매력을 갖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화이트와 체크가 혼합된 정말 두려움이 없는 여배우입니다. 와이어 액션의 일 인자고요. 최다니엘, 김옥빈, 정재영 정말 멋진 조합 아닙니까? 네. 그리고 무슨 화보 촬영 같은 느낌이죠. 세 분 다 워낙 모델로서 최고의 분들이라. 화이팅! 자, 시선 살짝 왼쪽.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사건의 유일한 단서인 씨씨티비의 비밀을 알고 있는 어, 연구원 영은 역할을 맡은 김옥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스씬이 있었나? 아, 너랑 키스했냐? <laughs> 아니 뭐지?
<laughs> 저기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하도 많이 하고 다녀가지고 누구랑 뭘 했는지도.
<laughs>
예.
저기 아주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예, 예.
저는, 저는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요.
네.
그, 그게 원래 없었던 씬이에요.
없었던 신이 생겼군요.
네, 그래서 그거를 그날 감독님이 찍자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날 되게 싫었어요. 그래서 <laughs> 표정이 점점 안 좋아.
하지만 찍었죠?
아,
네, 그런데
자, 지금 여배우는 기억을 하는데 남배우, 예.
아 기억났어요 저도.
네, 그런데
어, 결혼 결혼 상대자잖아. <laughs> 조심해야 돼. <laughs> 싫었다니.
그런데 보통 키스신이 있으면 좀 이렇게 이게 좀 매너, 매너로 이렇게 좀 입술에 이렇게 뭐, 예, 예, 가글도 하고 좀 그렇잖아요.
깨끗이 하고 글로즈라도 바르고, 예. 그쵸?
근데 얘랑 입술이 닿는데 너무 까칠한 거예요.
아, 입술이 까칠한 남자였군요. 예, 예.
네, 그래서 아, 정말 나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기억이 나요, 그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예.
저, 예, 저는, 저는 정확히 기억이 나요. 아, 아, 좀 그렇다.
아, 그러면 옥빈 씨가 뭐 지금 영화에서 키스신을 그래도 많이 했는데 가장 까칠한 입술이었군요.
<laughs>
최다니엘의 입술이.
네, 까칠한 남자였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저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까칠하고 나쁜 남자로 <laughs> 네, 옥빈 씨에게 기억이 남았고요.
기억도 못 하잖아요. <laughs>
아 근데 그게 없던 신이었었어요 원래.
근, 그래서 생겨서, 어.
네, 생겼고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고마웠고 예, <laughs> 그리고 좀 오래전이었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그때 입술이 까칠하지가 않았었는데 내가 그렇게 까칠했나?
그건 이제 본인은 모르죠.